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채널은 이찬원 가수의 최신 정보를 종합하고 업데이트하는 채널입니다. 좋아하시면 공유하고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경북도 지사로부터 두툼한 봉투를 받았다. 현금 말고 그것은 이찬원은 봉투를 열었을 때 충격을 받아 과연 지사는 이찬원에게 뜻밖의 요청했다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한 목격자에 따르면 지사는 이찬원에게 부탁을 했다. 어제 이찬원의 모습은 수천 명의 팬들을 끌어모으며 행사장을 그 어느 때보다 뜨겁게 달궜다. 행사가 끝난 후 지사는 대기실에서 이찬원을 만나 큰 봉투를 건넸다. 시장은 이찬원의 열렬한 팬인 그의 지인들이 이찬원의 사인을 부탁하다라고 밝혔다. 그래서 지사는 봉투에 사진을 넣어 이찬원에게 건넸다. 이찬원은 지사의 요청에 흔쾌히 승낙하며 이렇게 많은 관심을 받게 되어 매우 기쁘다고 말했다. 이찬원은 많은 인기와 많은 업적에도 불구하고 항상 겸손했습니다. 찬또배기 가수 이찬원이 포항공항에서 이름을 변경한 포항경주공항을 응원하는 메시지를 전했다. 이찬원은 15일 공개된 유튜브 풀피리 프로젝트 채널에 공개한 동영상에서 포항공항이 포항경주공항으로 새롭게 명칭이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공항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라며 이번 명칭 변경이 지역 관광 발전에 큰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고 축하 메시지를 전했다. 한편 경주시와 포항시, 경북도 한국공항공사는 이날 오후 3시 30분 공항 간판을 교체하는 기념식을 갖고 새 출발을 알렸다. 1970년 2월 개항한 이후 52년 만에 명칭 변경이다. 국내 공항 중 명칭 변경은 이번이 처음으로 관광 활성화를 위해 경주시, 포항시 두 지자체가 협력해 국토부에 건의하면서 성사됐다. 이에 따라 지난 14일 항공정보관행물에 등재되어 정식 발효되면서 포항 경주공항으로 다시 태어나게 됐다. 이날 기념식에는 주낙영 경주시장과 이철우 시의장을 비롯해 이철우 경북지사, 김석기, 김정재, 김병욱 국회의원, 이강덕 포항시장, 배한철 도의회 의장, 이미애 한국공항공사 부사장, 박병률 진에어 대표 등이 참석한다. 주낙영 경주시장은 포항 경주공항 명칭 변경을 환영하고 이를 통해 수도권과 외국인 관광객을 유입시키는 동시에 국내 최대 수준의 관광 콘텐츠를 활성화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다.